오늘 누구를 두려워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선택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결단케 되어지는 귀한 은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오늘 뭘 하며 살아가야 될지, 또 돈은 어떻게 벌고 무엇을 먹어야 될지, 우리는 이런 것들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가정이 더 잘 살 수 있을지, 내 건강과 노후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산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생각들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내 인생에서 사라지게 되면 내 삶도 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운 것이죠. 불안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다, 너희가 집중해야 될 대상이 있다는 것을 누가복음 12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누가복음 12장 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주의하라. 아멘. 오늘 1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많아졌습니다. 얼마나 많아졌냐면 수만 명이 모였는데 서로 밟힐 만큼 모였다. 성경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몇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요, 정말 많아 보이는데 수만 명이 모였고요, 서로 밟고 지나가야 될 정도로 모였다는 것은 정말 놀랄만한 장관이 펼쳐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갑자기 말씀하시는데요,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무 뜬금이 없습니다. 갑자기 제자들을 향해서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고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선 지도요, 이제 좀 됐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기적들도 계속해서 보았고요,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귀신을 내쫓아본 경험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요, 사람들이 자신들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예수의 제자라는 소문이 아무래도 났겠죠. 이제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요, 어느 날 1,000명도 아닌 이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내가 배 버리고 그물 버리고 예수 따르기를 잘했다. 와, 내 인생 예수라는 사람한테 한번 걸어봤는데 진짜 대박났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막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제자들의 어깨가요 올라갔을 것이고요. 없던 교만함도 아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생겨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내가 첫 번째 제자야. 나는 예수님이 직접 데리고 오셨어. 예수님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나부터 찾아. 여러분, 제자들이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요, 반드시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기가 치솟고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요, 자신들도 지금 뭔가 된 것 마냥 생각하고 우쭐대는 모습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뭐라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룩이 무엇입니까? 효소죠. 곰팡이입니다. 이것을 밀가루에 넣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 반죽한 밀가루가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룩은요, 빵을 제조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요. 또 빵을 많이 먹어야 되는 우리들 입장에서도요, 이 누룩처럼 좋은 게 없습니다. 꼭 필요한 것이죠. 근데 이 누룩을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없었는데 부풀어 오르는 것이죠. 실제 아무것도 아닌데 이 누룩 때문에 뭔가 있어 보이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거짓이죠. 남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clears throat> 이 누룩을 누구의 누룩이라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의 누룩이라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바리새인은 누구입니까? 소위 하나님의 율법을 가장 잘 지키는 사람들을 이제 바리새인이라 불렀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며 누구보다도 율법을 잘 지키며 자신들 스스로가 거룩한 자라 칭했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요, 율법을 가장 잘 또 타이트하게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 스스로가 그 어려운 율법을 가장 완벽하게 살아냈고 지켰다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을 인정했고 또 존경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들이 크게 오해한 것이 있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요, 완벽하게 지킬 수도 또 살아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그 율법을 주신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원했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요, 그 율법은 우리가 철저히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까? 우리가 그 율법을 보면서 나라는 존재는 죄인이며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그 율법을 들여다볼 때마다 깨달으라고, 알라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이 아닌 내 자신을 그 자리에 두고 싶어하고 자녀들을 그 자리에 두고 싶어하고 성공과 돈과 명예를 두고 싶어하는 너 자신을 보면서 너는 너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우리 가운데 율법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이 율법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이 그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잘 지키는 것으로 자신들을 누룩과 같이 부풀려 버린 것이죠. 마치 아무것도 아닌 밀가루에 누룩이 들어가니까요, 심하게 부풀어 오른 것처럼 자신들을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존재처럼 신비로운 사람처럼 포장하고 위선적인 모습으로, 외식하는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섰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요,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들은 단지 예수님의 선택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따르는 모습을 보면서요, 자신들도 지금 어떻게 된 것 마냥 우쭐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은 것이 없나니. 아멘. 위선적인 사람들, 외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꾸 감추려고 하고요, 숨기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연약한지 알고 있기 때문에요, 자꾸 이것을 감추고 숨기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감춘다고 감추어집니까? 아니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잠시 잠깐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보신 말씀처럼요, 언젠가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들은요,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본성이 이미 악하고요, 죄로 물들어 있기 때문에 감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게 무엇으로 가장 잘 드러나게 됩니까? 우리의 말이요.
우리가 하는 이 말로 가장 우리의 연약함들이 잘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어디서요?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어디서요? 지붕 위에서 전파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요, 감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약한 데다가 우리가 말로 그것을 감출 수 없기 때문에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는 왜 우리의 본성을 자꾸 숨기고 감춰서 위선으로 외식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 보여지는 것들을 우리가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을 보고요, 누군가 쉽게 판단해 버릴까봐, 내 인생에 대하여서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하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내 연약함, 내 부족함이 누군가의 입에 오르고 내릴까봐 두렵고요. 돈 없고 능력 없고 가진 게 없는 것 때문에 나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바라보게 될까봐 우리는 두려운 것이죠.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제자들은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그 인기 때문에 자신들도 뭔가 된 것처럼 이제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그들도요, 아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은 고기 잡는 어부 출신에 불과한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보면서요, 예수의 제자라 부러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요, 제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내가 어부 일을 했다는 거 들키면 안 되는데, 내가 가진 게 없고 능력 없다는 거 들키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다, 좀 있어 보여야겠다. 그래도 예수님이 특별히 고른 제자들인데 남들과는 좀 달라 보여야 되지 않겠나. 제자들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운 것이죠. 자신을 알아보게 될까봐 있는 척 센 척 감추고 숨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향해 뭐라 말씀하십니까? 우리 4절과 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아멘. 지금 예수님이요, 제자들을 뭐라 부르십니까? 친구라 말씀하고 계시죠. 정말 가까운 사람에게 중요한 말을 전하듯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뭐하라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누가 너를 죽인다 해도, 너의 몸을 죽인다 해도 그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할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즉 세상을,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두려워하라 말씀하십니까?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너희들의 몸이 죽고 난 뒤에 너희의 영혼들을 통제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요, 이 지옥에 대한 설교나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강단 앞에서 어느 순간부터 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요, 설교 시간에 사랑과 위로와 격려와 소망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요, 지옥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이 어려워지고 시험이 든다는 이유 때문에 설교에서 많이 사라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요, 지옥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시죠. 우리가 세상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 그 인생은요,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옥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지옥이 있다는 것을 의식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이것은 단순히요, 우리에게 공포심을 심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짓게 되었을 때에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외식하는 삶, 세상을 두려워하는 삶, 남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삶을 우리는 더 이상 살지 말아야 된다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잠실새내 성도님들, 세상은요, 우리의 몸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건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몸은 잠시 잠깐이요, 우리의 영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영을 천국이나 지옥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이시죠. 우리가 이 사실을요, 믿고 계신다면 이제 세상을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작정하시는 저와 우리 잠실새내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 6절과 7절에 보시면 앞에 이야기했던 것과 분위기가 조금 바뀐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앞에서는 죽음 이후에 우리를 지옥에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말씀해 놓고서는요, 6절에 보시면 두 앗사리온이요, 그러니까 싼 값에 팔리는 5마리 참새가 있는데 하나님은요 그 하나도 잊지 않는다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7절에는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너희는 그 참새보다 더 귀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갑자기요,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옥에 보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참새와 같이 또는 수많은 머리털과 같이 아무것도 아닌 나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사랑 누가 먼저 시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은요, 하나님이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잠시 잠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선택한다 할지라도요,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옥에 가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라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육신을 죽일 수 있는 자가 아닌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고 우리의 영을 지옥으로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요, 끝까지 하는 사랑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먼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